자, 칠판 째려보세요.
네.
어, 저번에 들었나?
네. to요?
조동사.
아, 어, 조동사?
네?
Will, can 막 이런 거죠.
맞아. 조, 너가 안 들었잖아.
예. 아니, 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.
이거 말하는 거예요?
아니. 어.
네?
준서는 들어야겠다.
아, 네.
아, 잠시만.
필기하겠습니다.
예요. 자, 무슨 뜻이죠?
네.
이거 may
할 것이다.
아, 그럼 이건 뭐예요?
할 것이다.
할 것이다.
뭐 이건 뭐예요?
미래 예상. 아, 이거 할 수 있을까?
이건 뭐예요?
May I? 막 이러잖아요.
큰일 났, 큰일 났다.
포기하겠습니다.
해도 된다.
해도 되죠.
허락이죠?
아, 허락이다.
할 수 있다.
이건 할, 이건 할 수 있다. I can do it.
할 것이다.
아, 할 것이다. 할 수 없다.
할 수 없다.
할 수 있다.
<laughs> 해야 한다.
해야 한다.
할 수 있다. 그래. 아니, 해야 된다.
안 하면 큰일 난다.
틀림없다.
아,
그렇지, 안 하면 큰일.
아, 큰일 났다.
자, 여기에 have 피피가 붙죠.
네.
얘가 현재, 과거에 시작해서 현재에 끝났으니까.
현재 완료 시제.
그렇지. 누가 더 많아?
과, 경험?
과가 더 많아, 과거가.
과가 더 많아.
그래서 은근히 현재 완료 시제가 아이러니하게 과거를 나타낼 때가 있다.
어.
그럼 may have 피피가 되면 뭐 어떻게 해석해야 되겠어?
해도 돼.
안 들었나 보다, 아무도. 이거 되게 중요해요.
아, 였어.
할 수도 있었다. 안 했단 얘기예요.
아, 이거, 이거 한 거 같은데?
그래요?
할 것, 쓸, 쓸,
였을 것이다.
하지만 기억이 안 나요.
여, 였을 것이다. 할 수 없을 것이다.
그랬을 리 없다.
아, 그랬어요.
이거 해석을 다 과거로 해줘야 돼요. 했어야?
한다.
했다.
다 했다.
다 이거 안 한 거예요. 가정법 과거에서 나온 거예요, 이거.
와.
틀림없 였음에
틀림없을, 아, 였음.
틀림없다.
큰일 났다.
지금 어떤 진도를 나가든지 간에 필기하고 외우시고요. 해석하는 거 하나랑 시제 가지고 문제가 나와요. 문장 전반에 시제가 과거면 이쪽 걸 쓰셔야 돼요. have 피피를.
네.
필기.
피피가 뭐였죠?
한마디 일어나요.
그, 일?
이디.